오늘도 어김없이 스팀 게임 할인합니다. 이번에는 스팀에서 할인하는 게임 중 오픈월드 게임만 한데 모아봤습니다. 소개할 게임이 많아 바로 들어갑니다. 디제이 드랍 더 비트합니다. 폴아웃보다 딥하고 달칸 세계관을 맛보겠나? 메트로 엑소더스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칠천육백 원입니다. 핵으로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 인간 괴물들과 싸워나가는 오픈월드 호러 슈팅 장르입니다. 지하철 안에는 공상 진영과 나치 진영이 대립하고 지하철 밖에는 방사능으로 변이된 좀비들이 돌아다니는 독특한 세계관을 갖고 있습니다. 슈팅 기반의 전투 타격감이 훌륭하고 지하철 안의 갈등과 긴장감, 그리고 지하철 밖의 호러가 적절하게 잘 버무려진 게임입니다. 스토리와 연출, 전투 액션, 공포 악구 등 뭐 하나 빠지지 않는 명작이니 꼭 해보세요. 미스테리 현상을 경험하며 황무지에서 살아남아라. 데솔레이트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사천백이십 원입니다. 플레이어는 조사단이 되어 초자연적인 현상을 연구하고 정보를 수집해 나가는 일 인칭 생존 호러 장르입니다. 황무지로 가득 찬 오픈 월드를 바탕으로 괴물과 약탈자를 상대하며 주어진 퀘스트를 수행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어두컴컴한 분위기에 귀신이 등장하는 카툭튀로 호러 분위기를 물씬 느낄 수 있고 생존 요소가 있다 보니 허기나 갈증, 멘탈, 그리고 체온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생존 호러 장르를 염가형으로 즐기기엔 딱이고 사인 멀티 업동을 지원하니 친구랑 같이 싸게 싸게 즐겨봅시다. 포켓몬? 그거 팰월드 짝퉁 아님? 팰월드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사천 원입니다. 실시간으로 필드를 이동하며 다양한 몬스터를 포획 육성 전투하고 생존 건설 요소까지 들어간 생존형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같은 종류의 몬스터라 하더라도 공격력이나 방어력, 그리고 직업 속성이 달라 수집해 나가는 재미가 대박입니다. 몬스터마다 채굴, 채집, 운반 같은 직업 속성이 있어 노예 부리듯 일을 시킬 수 있습니다. 엔피씨를 포켓볼에 가두거나 말을 초토화시킬 수 있고 동료몬을 고기 덩어리로 만드는 등 베데스다식 자유도도 눈에 띄었습니다. 생존 요소에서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다 들어가 있고 동료들을 모아가는 수집욕과 성장잼, 전투잼, 모험잼까지 갖춘 초각게임이라 강력 추천합니다. 눈에 보이는 물건을 in my pocket하라. 씨프 시뮬레이터가 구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천백오십 원입니다. 도둑이 되어 빈집을 털어먹는 시뮬레이션 장르입니다. 훔칠 타겟을 선택하고 경비원이나 씨씨티비의 감시망을 피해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갖고 나와 탈출 지점에 도착하는 방식입니다. 작물을 팔아 벌어들인 돈으로 하이테크 장비를 구매해 까다로운 보안을 처리하고 값비싼 물건의 위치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행동 패턴의 집마다 보안 수준이 다르니 디테일하면서 리얼한 도둑질을 즐겨봅시다. 키류 카즈마가 이 세계로 갔다. 용과 같이 유신극이 칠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구천사백사십 원입니다. 시대극이자 시리즈 외전작으로 이천십사 년에 출시된 용과 같이 유신을 리메이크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메이지 유신의 극변한 시기를 담아서 그런지 전투에서 총과 칼을 동시에 들고 싸우는 액션이 특징입니다. 신선조와 막부 반대파의 갈등을 배경으로 실제 사건이나 인물이 등장해 마치 역사 한복판에 있는 듯한 현장감이 들었습니다. 용과 같이 시리즈 아니랄까봐 수많은 서브 미션의 즐길거리로 가득하니 이걸로 이세카이로 떠나봅시다. 생존과 게임 바링 왁구에 주민관리도 해야 된다. 아스카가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나만의 마을을 건설하고 운영해 나가는 샌드박스형 생존 크래프팅 게임입니다. 몰려오는 적과 교를 버텨가며 마을을 확장시켜 나가는 게 목표로 수려한 그래픽을 바탕으로 생존장답게 할 거리가 많습니다. 주민들에게 다양한 일을 할당해 자원을 수집 가공하고 침략해오는 적을 막아내는 방식입니다. No 한글에 답답할 정도로 멍청한 엔피씨 수준, 그리고 자원 밸런싱 문제는 아쉽네요. 그래도 아직 앞서 해보기 단계라 개선될 여지가 있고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충분히 가성비 나오니 생존 많이 하라면 놓칠 수 없겠죠. 흑화 버전 지티에이가 리부트되어 돌아왔다. 세인츠 로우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칠천육백 원입니다. 미국 서부에 위치한 가상도시 산토일레스가 배경인 오픈월드 액션 어드벤처 장르입니다. 작은 갱단을 키워나간다는 설정으로 지역을 점령한 뒤 다양한 건물을 짓고 업그레이드시키는 방식입니다. 병맛으로 즐기는 게임인데 히어로 뽕물 같은 요소가 사라졌고 빈약한 스토리텔링에 화끈함이 없는 전투 액션으로 유저평이 날아가버렸습니다. 그래도 게임성만큼은 여전히 B급이니 똥게임 컬렉터라면 못 참겠죠. 엘더스크롤의 감동을 무한으로 느껴보자. 엘더스크롤 온라인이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오천오백 원입니다. 전투 타격감은 구리지만 정통 엠엠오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게임으로 크래프팅, 전투 탐험, 도적질, 장비, 능력치, 피브이피 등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연식이 좀 된 게임이다 보니 그래픽이 다소 구리고 모션도 엉성하지만 스토리가 게임으로 정평나 있으니 정통 엠엠오의 참맛을 느껴봅시다. 산자와 죽은 자의 세계를 탐험하라. 로드 오브 더 폴른이 육십칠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삼천삼십 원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출시한 원작을 리부트한 작품으로 삼 인칭 액션 알피지 장르입니다. 장비 무기에 따라 구르기, 회피 시 부적 타임이 달라지고 다양한 기믹으로 공격하는 보스를 파괴하는 맛이 꿋꿋입니다. 소울 장르의 낭만은 뭐니뭐니 해도 패링 아니겠습니까? 패링으로 상대 몹의 자세를 무너뜨려 비탄의 일격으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게임이 어려웠다 쉬웠다 널뛰기 하는 요상한 leveling에 불합리한 구조를 갖고 있지만 멀티플레이를 지원하니 친구랑 같이 소울통크 맛 좀 봅시다. 세상은 이제 우리 언냐가 지킨다. 라이즈 오브 더 툼레이더가 팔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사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전작과 달리 오픈 월드로 바뀌면서 수집 요소가 많아졌고 다양한 서브퀘와 동굴을 탐험하는 자유도가 생겼습니다. 이번 작은 멀티가 빠졌지만 노잼에다 핵요소 투성이던 멀티는 잘 뺀 것 같네요. 리부트되면서 라라미드가 볼품 없어진 건 아쉬운 부분이지만 묵직해진 분위기에 시원시원한 액션 쾌감과 박진감 넘치는 연출, 그리고 적절하게 구성된 퍼즐은 툼레이더답다라는 생각과 만족감을 주기에 충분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게 컨텐츠가 된다. 지티에이 트릴로지 데피니티브 에디션이 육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육천 원입니다. 트릴로지 에디션에는 지티에이 쓰리, 바이스시티, 그리고 산안드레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뒷골목의 세계를 그린 압도적인 자유도에 수준급 스토리까지 더할 나위 없는 갓겜 라인입니다. 리마스터라고 하지만 원작이랑 딱히 달라진 게 없고 수많은 버그와 크래쉬 문제가 있지만 추억 소환용으로 이만한 게 없겠죠. 생존하며 모험하고 전투하라. 아웃워드 데피니티브 에디션이 팔십팔 퍼센트 할인해서 사천팔백칠십 원입니다. 플레이어는 자유도시, 종교단체, 혈족 중 한 곳에 속하여 생존해 나가는 것이 목표인 판타지 오픈월드 알피지 게임입니다. 장비나 스킬로 육성해 나가는 게 특징으로 게임 설계가 생존에 중점을 두어 혼자서 무쌍 찌는 건 어렵습니다. 생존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 목마름과 배고픔, 온도와 체력, 그리고 스태미나를 관리해야 되기에 쫄깃쫄깃한 생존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준수한 액션성의 파밍 요소가 많고 던전을 도는 맛도 꿋꿋이니 생존형 오픈 월드 장르를 좋아한다면 추천합니다. 에스에프 세상에서 기계로 소울하라. 더 서지 원 앤 투 Dual Pack이 팔십칠 퍼센트 할인해서 육천육백이십 원입니다. Dual Pack에는 서지 일, 이 편이 포함된 번들 상품입니다. 로봇들이 미쳐 날뛰는 제리코시티에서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해 나가는 에스에프 소울 장르입니다. 강력한 몹 데미지에 괴랄한 패턴 공격을 파괴시켜 나가야 되고 미로 같은 맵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어려운 난이도를 자랑합니다. 레벨 디자인이 엉성한 편이지만 참신한 설정에 그래픽이 좋고 전투 효과도 꿋꿋이니 염가형 소울로 추천합니다. 본격 슬라임 키우기 게임 슬라임 랜처 투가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이천사백 원입니다. 플레이어는 슬라임에게 필요한 시설을 지으며 농장을 성장시켜 나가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그래픽과 유저 편의성이 전작보다 개선되었고 새로운 지역과 슬라임이 추가되었습니다. 지역을 돌아다니며 자원을 수집하고 슬라임에게 먹이를 주고 얻은 보석으로 시설을 업그레이드시키는 방식입니다. 전작에 비해 크게 달라진 건 없지만 파스텔 톤의 동화 같은 그래픽 감성에 몰캉몰캉한 슬라임을 수집해 나갈 수 있으니 귀여운 걸 못 참는 성격이라면 딱이네요. 로마 시대로 시간여행을 떠나보자. 더 포가튼 시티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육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시간여행을 떠난 주인공이 미스터리 현상을 풀어나가는 어드벤처 장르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죄를 지으면 모두가 죽어버린다는 설정으로 고대 신화를 접목시킨 매력적인 서사와 반전 있는 스토리라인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방대한 필드의 높은 자유도, 타임 루프물의 멀티 엔딩까지 갖췄으니 이걸로 시간여행을 떠나봅시다. 공산주의로 물든 세상에서 오버테크놀로지로 바이오쇼크하라. 아토믹 허트가 육십칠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삼천삼십 원입니다. 비밀기관에서 개발한 로봇이 문제를 일으키자 특수요원 주인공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에스에프 슈팅 액션 게임입니다. 스킬을 내금해서 왼손은 초능력, 오른손은 총기로 싸우기에 스타일리시한 전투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텅 빈 오픈 월드의 각종 버그, 이 절 삼 절 내절 수준으로 배치한 퍼즐은 아쉬웠지만 게임 컨셉 좋고 훌륭한 최적화에 전투도 맛있어서 추천합니다. 우주 명작 조각게임 레드데드 리뎀션 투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만 팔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오픈 월드 장르를 대표하는 작품 중 하나로 골드러시를 배경으로 미국 서부 개척 시대를 잘 구현해냈습니다. 서부를 누비는 한량이 되어 도적질, 심부름, 도박, 퍽치기, 사냥 등 높은 자유도의 방대한 컨텐츠를 자랑합니다. 미친 그래픽을 바탕으로 리얼하게 구현된 서부 현장과 엔피씨의 유기적인 상호작용은 리얼 그 자체입니다. 서부의 늑대가 되어 나쁜 짓을 하는 맛이 꿋꿋이고 탈인간계급 오픈 월드 게임이니 무조건 사먹으세요. 전원일기의 삶을 살아보자. 파머즈 라이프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칠백오십 원입니다. 알코올 중독자인 농부로 시작해 동장과 농부를 관리해 나가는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투박한 그래픽에 어설픈 동작으로 B급 스멜 가득한 게임이지만 의외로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상태 너덜너덜한 말 발굽을 교체하거나 출산하는 아기 돼지를 받아주기도 하고 농사는 밑거름에서부터 수확까지 리얼한 farming life를 즐길 수 있습니다. 동네 주민과 시비가 붙어 파이트하거나 강가에서 여유롭게 낚시를 하거나 술집에서 술만 퍼마시는 등 B급 감성 코미디도 갖췄습니다. 게이머들이여, 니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크래프토피아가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육천이백 원입니다. open world를 기반으로 한 생존 액션 장르로 다른 유명 게임의 특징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래픽 디자인은 원신, 전투는 젤다 야생의 숨결, 자동화 건설 경영은 팩토리오, 몬스터 수집은 포켓몬을 쏙 빼닮았습니다. 전투, 모험, 생존, 낚시, 농사 경영이 싹 가능하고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은 게임이지만 딱히 하고 싶은 게 없기도 한 묘한 게임입니다. 노 한글의 밋밋한 전투 타격감, 그리고 미구연된 컨텐츠가 아직 많지만 캐주얼하게 접근한다면 나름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영원한 세대는 없다. 용과 같이 세븐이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천구백 원입니다. 씁쓸히 은퇴하는 자와 새로운 유망주의 세대 교체를 정석적으로 보여준 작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인공뿐만 아니라 전투가 턴제 방식으로 바뀐 게 가장 큰 변화점입니다. 다양한 버튼 액션과 저스트 가드가 있어 실시간 느낌의 역동적인 전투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클래스마다 개성이 뚜렷하고 드래곤 퀘스트처럼 파티를 구성해 직업을 바꿔가며 육성하는 재미가 대박입니다. 골 때리는 sub quest와 즐길거리가 많고 흘러가는 서사는 눈물즙을 짜게 만드니 시리즈 마니아라면 놓칠 수 없겠죠. 게임은 언제나 즐겁다. 지금까지 겜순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은 헷갈리게 하지 않아. 그게 너라면 아깝지 않아. 묻고 싶어, 듣고 싶어. Oh, if you feel the same. 사랑은 망설이게 하지 않아. 수많은 선택지 위에 너와 나. 난 너만을, 난 나만을 남겨둬. 내가 볼 땐 말야, 너는 나보다 나를 잘 알아. 너로 인해서 나를 다시 봐. Feel like I'm new. 우린 말야, yeah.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아. 매일 너를 생각하면 말야, 넌 눈물이 고여. So are you mad? You look sad. But that's okay, we gon' stay together. 비틀비틀한 발자국으로 스컬 소리 내며 여길 떠나자. So fuck the world, run away fast as we can. So fuck the world, say fuck the world. 사랑은 헷갈리게 하지 않아. 그게 너라면 아깝지 않아. 묻고 싶어, 듣고 싶어. Oh, if you feel the same. 사랑은 망설이게 하지 않아. 수많은 선택지 위에 너와 나. 난 너만을, 난 나만을 남겨둬.